대충대충포스트 3분 뉴스입니다. 지난해 8월 임명된 이후 부적절한 발언과 기념관 사유화 논란을 빚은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8일 국회 소통관에서 기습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. 이날 김 관장의 기자회견장 대관은 김민전 국민의힘 의원이 도왔다고 합니다. 앞서 김 관장은 지난 8.15 광복절 경축사에서 우리나라의 광복을 세계사적 관점에서 보면 제2차 세계대전에서 연합국의 승리로 얻은 선물이라며 독립운동을 폄훼하는 발언으로 사퇴하라는 항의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김 관장이 전격적으로 기자회견을 열어서 사퇴를 선언하는 게 아닌가 일말의 기대를 걸었는데요. 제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. 오히려 기존의 주장을 되풀이하며 김 관장은 독립기념관이 위기다, 민주당이 배후다라고 운운하다가 급기야 줄행랑을 쳤습니다. 실제 김 관장은 기자회견 후 취재진의 눈을 피해 뒷문으로 몰래 도망치려다 충남 천안갑 문진석, 충남 천안병 이정문 민주당 의원, 국회를 찾은 독립운동가 후손, 시민, 그리고 취재진에게 딱 걸렸습니다. 손에 태극기와 파면 김형석이라는 글씨 종이를 들고 있던 사람들은 김 관장을 향해 매국노, 매국노라며 항의했습니다. 시위대와 김 관장의 충돌을 막기 위해 국회 방호과 직원들과 국회 경비대, 경찰까지 나섰지만 취재진까지 뒤엉켜 순간 아수라장이 되는 걸 막지는 못했습니다. 이날 국회는 아수라장이었습니다. 김 관장은 결국 경찰 등의 도움을 받아 겨우 소통관 건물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었는데요. 그가 주차장까지 걸음을 옮기는 데만 20분이 걸렸다고 합니다. 이런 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니, 그렇게 당당하면 왜 줄행랑을 치나요? 그것도 이상하네요. 대충대충포스트 3분 뉴스 최재근입니다.